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미래나노텍에 대해서 이렇게 장대 음봉이 나와 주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주주님들 걱정 많으실 것 같아서 앞으로 여러분들 어떻게 대응하시면 되실지 제가 지금부터 정확하게 이야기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미래나노텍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실지, 오늘 음봉이 왜 나왔는지, 그리고 손절가를 어떻게 잡아야 되고 목표가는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는지 제가 정확하게 지금부터 이야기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이 스윙 종목과 단타 종목들, 최근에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냈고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사월 달에 기사가 터지게 된다면 최소 삼십 퍼센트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 핵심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투명하게 이야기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종목 중에 가장 고민되는 한 종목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피드백해 드릴 수 있는 시간 가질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우선 오늘 음봉 같은 경우에는 사십사만 주에 달하는 교환 청구권 행사가 진행됨에 따라서 이렇게 음봉이 발생했지만 사십사만 주라고 생각하시면 상당히 많아 보이실 겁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우선 이 사십사만 주 자체가 시총 전체의 일 점 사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기도 하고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오늘 거래량 자체가 삼백육십만 주입니다. 삼백육십만 주. 지금 상황에서는 큰 물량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 다만 이렇게 악재가 발생했기 때문에 최소 주가가 만 팔천 원까지 내려갈 수 있다는 점은 여러분들이 확실히 알고 가셔야 됩니다. 다만 이 만 팔천 원 위에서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만 팔천 원 위에서 지지를 받아준다면 앞으로 이 이만 사천 원까지는 기술적으로 반등 충분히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이만 이천 원에서 이만 사천 원 사이에서는 여러분들이 매도한 이후 저점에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다시 한번 잡아가시는 게 안전하시고요. 아직까지도 미래나노텍에 대해서 걱정 많으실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번 이 분기 예상 실적과 함께 삼 분기까지 진행될 계약 일정들 모두 실시간으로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들 토대로 이 사월 달에 발표가 될 공시 내용과 연달아 터질 기사들까지 모두 체크해 두었기 때문에 이런 실질적인 재료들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각 시나리오별로 각각의 상황별로 어떻게 손절가를 잡아야 되고 목표가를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는지 미리 수립해 두었기 때문에 혼자서 고민하실 필요 절대 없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숫자 오 번과 함께 박 팀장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실 때 지금 가지고 계시는 종목에 대해서 가장 걱정이 되는 종목, 종목 이름과 함께 매수 평단가 남겨주신다면 제가 여러분들 매수 평단가 기준으로 어떻게 대응하시면 되실지 제가 확실하게 짚어드릴 거기 때문에 문자 주실 때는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고요. 이번에 문자 주시는 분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핵심 스윙 종목과 매일같이 보내드리는 단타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우선 이 단타 종목에 대해서 확인해 보시게 된다면 제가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홈페이지 내에 시간이 확인되실 겁니다. 제 번호로 문자 주셨던 분들 이백오십사 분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오늘 개장 전에 에이치엘비와 함께 레이크 머티리얼즈, 마지막으로 바이넥스까지 저희가 매수한 이후에 유튜브 라이브 링크 통해서 실시간으로 타점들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 드린다고 한 부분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저희가 시가 매수로 진행했기 때문에 이 종목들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한번 확인해 볼 텐데요. 첫 번째로 에이치엘비 보시게 되더라도 저희가 매수한 이후 오늘 장 종료까지도 이십이 퍼센트 수익을 내고 있는 모습 확인이 되실 거고요. 레이크 머티리얼즈도 마찬가지로 갭을 아침에 크게 띄우고 시작했지만 장중에 이십팔 퍼센트 이상 올라가주면서 저희가 이십 퍼센트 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 만들어 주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바이넥스도 마찬가지로 오늘 장중 마감장까지 이십사 퍼센트 수익을 내면서 마무리된 게 확인이 되실 거기 때문에 이렇게 단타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시장에서 가장 핫한 테마 안에서 부각받을 수 있는 종목들 수급 꾸준히 확인하면서 보내드리기 때문에 단타 종목으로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 보실 수 있다는 게 확인되실 거고요. 제가 가장 중요하게 말씀드리는 이 스윙 종목들, 최근에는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냈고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이번에 매수 진행할 종목 사월 달에 기사 발표되게 된다면 최소 삼십 퍼센트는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렇게 확실하게 재료가 있는 종목 안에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해보시면서 실제로 계좌 키워가는 경험 꼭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렇게 말로만 드리기보다 지금 바로 최근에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냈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최근에 스윙 종목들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지금 바로 이야기해 드릴 텐데, 뿌리오라고 제가 문자 보내드릴 때 사용하고 있는 홈페이지 제가 직접 로그인해서 박영재 제 이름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단 하나만 여기 등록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제가 작성한 제목과 실제로 문자가 발송되었던 시간, 날짜들 모두 확인되실 겁니다. 제가 그 당시 문자 보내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다 챙겨드렸고요. 첫 번째로 십이월 일일 제주 반도체 제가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게 된다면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여기 보시게 된다면 십이월 십팔일 제가 장전에 마찬가지로 이스트소프트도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일 차 대응 이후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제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릴 종목은 제가 신성 델타테크 일월 십이일 핵심 종목으로 신성 델타테크 보내드렸던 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장전에 이렇게 최근에 문자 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린 게 확인되실 겁니다. 지금 바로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바로 이야기 드릴 텐데, 제주 반도체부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매수가 칠천오백 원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칠천오백 원 매수할 수 있는 기간 십이월 일일 이후에 삼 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고요. 여기 가장 밑으로 내려간 구간을 보게 되더라도 저점, 가장 저가가 육천구백육십 원, 제가 손절가로 이야기 드렸던 육천육백 원 밑으로 내려오지 않고 다시 올라가 준 모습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목표가였던 이만 이천 원까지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보시게 된다면 수익률이 대략적으로 백팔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이렇게 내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일정이 있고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에서 대장주를 잘 잡기만 한다면 스윙 종목으로 백 퍼센트 넘게 수익을 내는 게 불가능한 일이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바로 이스트소프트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십이월 십팔일 이 시점에 저희가 바닥 구간에서 먼저 매집이 진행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만 사천 원 밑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을 길게 주었고요. 만 오천 원까지도 매수가 유효하다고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최소한 만 오천 원에 잡게 되셨더라도 목표가까지 손절가는 당연히 깨지 않고 올라가준 모습이 지금 차트에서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목표가였던 삼만 원까지 가장 위에서 만 오천 원에 매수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약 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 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으로 접근을 할 때는 바닥에 있는 종목을 무작정 매수를 한다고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 중에서 충분히 재료와 일정이 있고 수급도 들어와준 종목 안에서 대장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찾아내는 게 가장 중요한데, 아무래도 보통 직장인 분들이 이렇게 재료들 모두 하나하나 체크해서 찾기가 쉽지 않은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제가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는지 뉴스 보는 방법부터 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 가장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신성델타테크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일월 십이일에 보내드렸는데 이렇게 일월 십이일까지 보시게 된다면 제가 눌림 확인하고 저점에서 받쳐주는 것까지 확인하고 이렇게 육만 원 밑으로 눌림목 구간에서도 지지를 확인하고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잡아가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효과였던 십일만 오천 원까지 이렇게 보시게 된다면 제가 팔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챙겨드렸던 게 이렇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번에 제가 매수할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장에서 대장 섹터가 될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계좌에 파란불 들어와서 고민이신 분 절대 혼자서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숫자 오 번과 함께 스윙이라고 남겨주신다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릴 거고요. 어떻게 이런 종목들을 찾아가는지, 뉴스를 보는 법, 저점, 타점을 잡아가는 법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에 종목들도 받아보시고 라이브 통해서 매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주식에 대한 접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이 부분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